화물 공제보험인데 이게 참 웃긴 게 뭐냐면은 보험료를 1년에 100% 기준으로 봤을 때 3.5톤 기준으로 한 250 정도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사고가 났어요. 일 정리하고 너무 반납하고 나올 때 물어내고 나와야 돼요. 큰 사고가 나요. 그러면은 제대로 보상 처리가 어려워서 내 개인 돈 메꿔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두 분도 안산 분이세요?
저는 충북.
네, 시흥.
시흥에서 오셨고, 이제 두 분이 같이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네. 3.5톤.
돈 바뀌셨어요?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네.
예. 두 분 다 3.5톤?
네.
윙바디로 보시겠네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개별 넘버 장착할 거고요.
네.
어제 말씀드렸던 용달 넘버보다는 개별 넘버가 조금 더 저렴하고요. 이 넘버 옮겨갈 수 있는 게 연식 제한이 있거든요. 15년짜리 넘버를 사가지고 왔으면 이 넘버는 16년, 17년 그 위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연식이 낮으면 낮을수록 그만큼 넘버를 구하기가 어렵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 차가 결정이 돼야 정확하게 조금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고요.
네. 네.
예. 3.5톤 윙바디 콜바디 하실 거죠? 콜바디 하실 거면은 또 광폭 최소 8장에서 10장 정도 요즘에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8장, 10장은 뭐 장단점은 다 있는데 원하시는 거는 어느 정도 사이즈일까요?
10장이, 네, 우선이죠.
10장? 한 22년도, 23년도까지는 팔레트가 보통 한 8장 정도가 가장 인기가 많았고요. 지금은 10장이 좀 인기가 많아요. 근데 단점도 있어요. 뭐 무조건 10장 실을 수 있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고, 근데 10장을 하려고 하는 거는 오는 길에 합짐을 할 수가 있는 거고, 팔레트 짐 아니더라도 조금 긴 걸 원하시는 화주들도 있어요. 그럴 때 까대기 짐 같은 거 있는 것들. 단점은 차가 좀 길잖아요. 그만큼 더 길면 조금 높은 언덕으로 올라가야 되는 데는 뒤에가 다 닿는 경우도 있고, 좁은 골목길도 운전에 조금 집중을 좀 하셔야 되는. 그리고 오토? 오토 찾으세요?
오토가 편하지 않을까?
두 분 다 화물 운송 자격증은 따셨어요?
화물차 하고 있어요.
화물차 하고 계세요?
네.
아, 회사 차? 그럼 그냥 두고 이제 나오시면 되는 거네요? 네. 선생님은요?
저는 따야 돼요.
따셔야 되고, 차는 조금 어떻게 연식 좋은 거 보실 거예요?
네.
아니면은 원하시는 뭐 금액대 정도가 있으세요? 10년 정도 된 거면 5톤은 없어요.
5톤 없어요?
네, 5톤은 무조건 최근 연식. 오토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3.5톤이. 잘 빠진 게 한 22년, 21년도 있을까 말까고, 그 22년 이상부터는
DPF가 달려 있겠죠?
2008년 이상부터는 달려있죠. 이거는 그냥 설명드리는 거예요. 뭐 어느 정도 금액이 형성돼 있다고 말씀드리는 건데, 그때는 좀 10장짜리는 없어요, 참.
네.
그리고 네.
아, 8장으로 해도 돼요.
뭐 예를 들면 16년에 23만 킬로 정도 운행했던 게 20년식에 주행거리가 44만 타면 1번 캡은 안 되겠죠?
그건 안 돼요. 그럼 풀할부가 될까요?
그럼 시정에 문제만 없으면은 웬만하면 뭐 그 이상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근데 조회는 오늘이 안 돼요. 평일날 가능하고.
음.
그래서 일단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두 가지 차량. 사실 16년식인데 뭐 한 분이 양보하셔가지고 10만 킬로 더 탄 거. <laughs> 네, 금액은 더 조금 100만 원 더 싸네요. 예.
사업자를 미리 내야 되죠?
아니요. 나 요청하겠다 그러면은 그거 할부 이제 진행하면서 저희가 그 개별 넘버까지 다 장착, 이전 등록까지 다 할 거예요. 전체. 마지막에 이제 차 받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사업자를 내시는 거예요. 할부를 제외하고 순수하게 들어간다고 치면 견적만 대략적으로 한번 볼까요?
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화물운송 자격증이 없다고 해서 진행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진행하면서도 보통 한 15일, 뭐 길면 20일까지도 걸리기도 해요. 그러면 그 사이에 따셔도 되고 그 나중에 따셔도 상관은 없어요. 영업용 넘버 장착하는 데까지는요. 화물운송 자격증이 없다고 해서 이거 못 사는 건 아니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제가 이렇게 좀 설명 좀 드려도 될까요? 만약에 나 진짜 때려 죽여도 넘버 살 돈이 안 된다, 근데 일은 해야겠다 라고 하시면 임대 넘버 하셔야죠. 근데 여윳돈이 있거나 아니면은 빚을 내서라도 개별 넘버 살 수가 있다고 하면 그 빚내서 사는 이자가 더 쌀 겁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이 개별 넘버를 내가 사면 자동차 영업용 보험 가입을 할 때 뭐 삼성, DB, 뭐 현대 이런 사업보험에 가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똑같이 보장도 받으실 수가 있고요. 화물 공제보험인데 이게 참 웃긴 게 뭐냐면은 보험료를 1년에 100% 기준으로 봤을 때 3.5톤 기준으로 한 250 정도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사고가 났어요. 일 정리하고 너무 반납하고 나올 때 물어내고 나와야 돼요. 큰 사고가 나요. 그러면은 제대로 보상 처리가 어려워서 내 개인 돈 메꿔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임대넘버 하시는 분들은 일은 해야 되는데 진짜 어디 가서 돈을 마련할 수 없는 분들, 그리고 이거 하시는 분들도 보통 한 2년에서 3년 정도면 개별로 뭐 살려고 하십니다. 무조건 살려고 하세요. 안 알려줘. 월요일날 할부사 전화 드리라고 할 테니까 인증만 해주시면 얼마큼 나온다 할 거예요.
네.
그러면은 제가 금액 안내해드리면 선생님들이 만족스러운 금액이 나왔다 그러면은 제가 필요하셔도 다 안내해드릴게요. 그거 가지고 한번 방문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차 그때 보여드리고, 차 괜찮다 그러면 계약까지 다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D D 디젤 트럭 중고특은 디젤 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 트럭 주선 면허는 디젤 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 트럭 상담 문의는 164.